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주식을 켰습니다. 제가 항상 처음에 미국 주식 그 화면을 봤었는데 오늘은 한국 주식 화면을 볼 거예요. 왜냐면 지금 시간이 오후 11시가 안 됐기 때문이죠. 아직 미국 장이 안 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 주식만 하고 있진 않거든요. 한국 주식도 같이 하고 있는데 이번에 한국 주식 월요일날 시장이 어떻게 됐는지를 봐야 되니까 오늘은 한국 주식 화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주식은 뭐 변동이 없겠죠, 당연히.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보유 종목부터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게 다 제가 보유한 종목인데 지금 삼성전자 이 중에서 사실상 거의 유일한 우량주라고 할 수 있는데 떨어졌고요. 화승인더 떨어졌고 SKC 많이 떨어졌어요. 이거 SKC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는데 제가 한국 주식 중에 제일 투자 많이 한 종목인데 거의 1,000만 원 투자했거든요. 상당히 지금 재미를 못 보고 있어요. 오늘 제일 많이 오른 건 DKT 4.48. 아, 좋네요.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코윈테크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수익이 난 것 같아요. SKC 제일 큰 투자를 한 종목이 떨어져서 좀 마음이 아픈데 일단은 오늘 그러면 한국 주식을 결과를 봤으니까 제 자산도 또 이제 봐야겠죠. 일단 전체적인 수익률은 보면은 8.21. 그래서 지금 손익이 1,547만원. 어제는 아마 1,510만원이 안 됐을 거예요. 1,500만원 조금 넘었는데 지금 거의 한 40만원 정도 오늘 또 번 셈이 됐어요. 물론 사실 이게 주식에서 벌었다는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수익을 실현해야 번 거지. 그냥 오르고 있으면 이거 뭐 안 팔면 아무 뭐 의미 없는 거죠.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자, 개별 종목을 볼게요. 자, 삼성 종목은 6.15, 화승인더 이렇고, SKC, 제일 많이 투자했는데 지금 투자금액 970인데 평가금액이 지금 20만원 까였죠. 네패스, 한스바이오메드, 위닉스, 이렌텍, 서진시스템, 코윈테크. 코윈테크가 좀 많이 벌어주고 있네요. 코윈테크가 아까 오늘 2.73% 올랐었는데 그래서 좀 수익이 괜찮습니다. 이 밑에는 이제 미국 주식이죠. 지금 한국 주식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럼 제가 이제 한국 주식만 보고 온지 미국 장이 안 열었으니까 오늘 이걸 끝이냐? 아닙니다. 오늘 바로 얘기할 게 환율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봐야 되는데, 사실 미국 주식 장이 안 열었단 말이에요. 아직. 미국은 이제 밤 11, 한국 시간으로 밤 11시에 여니까. 근데 뭐 눈치가 빠르신 분은 알았겠지만은 제가 어저께 알파벳 이 구글이죠. 이게 손익률이 9%대였어요. 근데 10%대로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게 왜 올랐을까요? 어제랑 주식이 오른 것도 아니고 똑같은데 환율이 오늘 0.08% 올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미국 주식은 결국에 달러로 샀거든요. 이 달러가 올랐기 때문에 이걸 한국 돈으로 치면은 그만큼 가치가 높아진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미국 주식 하시는 분은 이 환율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환율이 오르면은 주식이 안 올라도 이게 효과를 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리스크 헤지하고도 말씀을 드릴 건데 환율 중요합니다. 이럴 때 사실 또 이게 기분 좋거든요. 주식이 별로 안 올랐는데도 환율 때문에 주식이 오른 효과, 어제보다는 올랐으니까 희망을 가지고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